아, 우리 아오착자없착키자드홀드디펜트레디디스트로 디펜트 레디. 있어요. 디펜트 레디. 여기 얘네 임패밤 있어요. 임밤오이스트로 살짝, 살짝 덮어. 디펜스 펜스. 펜트이스트로와이스트로쭉 디펜. 덮어. 이스트로 쭉, 쭉, 쭉 덮어. 노스 볼거 노스 노스 나오. 노스 나오. 인사이드. 인사이드 인사이드 인사이드. 사이드이드우 여기서 브 b <봐라> 예, <놀라> o r 여기서 r e b 여기서 b o r 불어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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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웨스트 브 k 웨스트 봐봐 웨스트 봐봐 웨스트 a b a West 웨스트 살려 e 웨스트 o a d w 스 s t r 스 a d West Road, West Road, West Road, West r 스 a d West Road, e a 스 t Road, East Road, East Road, East Road, e a s 이왜이스 d e 스 s t r o Road, e 스 s t r 스 e a o a r t r 스 r e e t o o e 스스왜 사우스웨스트로 사우 사우스웨스트야. 사 사우스웨스트로. 사 사우스웨스트로. 얘어 사우스웨스트로 얘네 넘어와. 사우스웨스트로 얘네 넘어와. 사우스웨스트북에. 사우스웨이사우스웨스트나나와사우스 인사이드. 인사이 왼쪽 벽으로 붙어서 와요. 애들 오 밝혔다. 조크 침탕 지지마. 제발 대탱들 올라와. 아직야 이 페이크. 사우스 웨스트 에 자리 잡아. 오버더 맞지마. 맞지 애들 보스 장 안으로 있어. 들어가 주셔야 돼요. 어, 알아, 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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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아. 본다 조심해. 우리 로커스 있나? 고복장 침탕 싸움 이겼어. 아 이겼어. 나이스. 침탕 싸움 아, 침땅 이겼어. 우스 웨스트로 와. 로파스 없어? 얘기해스로커코스 있는지 없는지 이파티라코 있어요. 라코 말고 로커스 없어 알파님 올라올 준비해 올라올 준비해 올라올 준비해 올라갈 준비해 올라갈 준비해 포션 먹어 포션 먹고 올라와 포션 먹고 올라와 포션 먹고 올라와 포션 먹고 올라 포션 먹고 올라 포션 먹고 올라와 포션 먹고 올라 죽을라 이스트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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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트와 이스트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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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트와 이스트와 와이스트 이스트와 이스트와 이스스트 이스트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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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프로레 프로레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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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프로노스 프로레시 프로레시 프로노스 프로레시 프로레시 프로노스 프로레시 프프로레 프로레시 프스프레시 이사이 시프로 이사이 로 이사이 로 이사이 로 이사이 로 이사이 로레시이로레시 프로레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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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로이사이로이시프로이시프프로레프레스프레 프레스 프레스 이 뭐야 이거 아웃풋 다써맷다써 프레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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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펜 내디 해줘야돼 이번에 디펜 해줘야돼 디펜 레디 디펜 레디 디펜 레디 노스웨스에 임페르날 네명 노세스트에 임페르날 사이드 인사이드 어스트 있어 어스트 조심해 어스트 해골치 찍어놨다 어. 디펜 뭐야 웨스 디펜 레디 디펜 레디 디펜 디 디펜 디 우리 네 준비한다 얘네 준비한다 디펜 디펜 디사이드 카운터 쓰리 투원 카운터 나우 그하다 됐다 일단 긁어봐, 일단 긁어봐 일단 k u 봐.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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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o okay. d Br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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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 r o 왜 이스 o d Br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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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ast Kerman, e a 여기서 사우스 여기 봐 초크 봐 사우스 초크 이오스레 초크, 초크 나오 초크 나오 초크 나오 초크 나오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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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죽여 죽여 불어 이래, 내려와. 내려와 사우스 내 사우스 내려 제발 내려와 사우스 내려내려내려내려디펜스레 사우스 스 디펜스 디펜스레야돼 사우스 스 디펜스 내려와 내려와, 내려와. 디펜스 디펜스 돼. 내려와. 내려와서 홀드 디 왔어 디도 아, 홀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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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 홀드 여기서 레벨레벨 예, 노스, <laughs> 노스 이스트 잡아 댐버 댐버 댐이 밑으로 내려왔어에스 어얘인큐메튕겼다 아니, 네. 유디아가 싸, 게임보이 박으 p 간다. 뛰었어요? 런 a Yes, 에 i r Ross, r o s 우스 o s s Ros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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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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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 s Ross, r 야 이스로 가 이스로 o 이스로 o 이스로 o 이사 Ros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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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o 쭉 밀어, 사우스 에스 좀해 사우스 에스 좀 넘어, 코 넘어. 나 히럽 좀 되나, 나 히럽 좀 시켜줄래? 사우스 에스야 어디가? 나 버리지 마, 사우스 에스 좀 넘어, 사우스 에스 좀 넘어, 쭉 넘어, 좀 넘어, 쭉 넘어, 쭉 넘어, 쭉 넘어. 사우스 에스 넘어, 인사이드 페네 인사이드 페네디, 인사이드 페네 사우스 에스 넘어, 인사이드 페네디, 사이드 페네디. 얘네 돌아요? 얘네 좀 돌아. 돌아. 저 이사이드 히럽 먼저, 이사이드 히럽 먼저. 얘들 뭐할일이 다, 계속 뛴다. 웨스트로 와, 웨스트로 와, 웨스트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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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웨스트로 와. 여러분들. 여기 여기 감싸 먹는 거 조심해야 돼요, 우리. 어, 웨스트로 와요. 웨스트로 와요. 웨스터로 와요? 웨스터로 와요? 저희, 저희 홀란스 해요, 홀란스 와 저희 홀랑 사이, 홀랑사. 이 파티실 한꺾으면 상대 한 무밖에 없어요. 상대 더 있음? 얘네 우리 노스, 노스 쪽으로. 서브 와요. 게임 보이 저희 뒤로 와, 따라와요. 음. 이거 우리 쌈싸 먹힐 수도 있다. 노스 네, 웨스트 한 명만 봐줘. 노스 웨스트 한 명만 봐줘. 뚫어 그냥 한대. 그리고 사우스 이스트로 뚫 거야. 게임 보 노스에서 뭐 상황 어때요? 노스 상황 어때? 여야 오고 있어요. 내려와요. 아 웨스트로, 웨스트 웨스트로, 웨스트, 로와, 웨스트, 로와, 웨스트 로와, 노스 웨트로 반스크린, 노스 웨스트로 그냥, 노스 웨트로 노스 웨스트 미로 노스 웨트미로 그냥 전부다 노스 웨트로 와. 노스 웨스트 불시에불포 이사이 샬로페 샬롯페 노스 웨트로 온다. 온다. 노스 트야 돼. 이스트 온다. 이스트 이스트 온 이스트 온다. 이스트 스트로다 이스트 온다. 이트 이스트 온다. 트 이스트 온다. 이트 온다. 이스트 온다. 이제 온다. 이스트 온다. 이트 온다. 이트다트 사우스 이스트로와, 사우스 이스트로와, 사우스 이스트로와, 사우스 이스트로와, 2, 우 사우스 이스트로우 제발 제발 로와 사우스 이스이오케이 홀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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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홀우 홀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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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우스 이스트로와, 사우스 이스트로와, 사우스 이스트로이로와 사우스 이스트로와, 사우스 이스트로와, 사우스 이스트로와, 사우스 이로와 이스트로와, 이스트로와, 사우스 이스트로와, 이스트와사 이스트로와, 사우스 이스트로와, 사우이스트이스트이스트 이스트로와, 사우스 이스로우스스트 인사이드 하나 잡아줘 이거. 나이스. 우리 풀만 해줘. 네. 토크에서 게임이가 박았어 유디아 유디아 나노이트라 노스이트라. 리면안 돼. 리면안 돼. 노이트라노이트라노이트라노이트라도 유디아 스로 뺐나. 사스로 유디아 사스로 뺐어? 이거 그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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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유디아 스 아, 유디아 스라노스라노스라스라 맞았어. 목노스라 디펜스 레디하고 노스로 와 노스로 와 노스로 와 노스로 와 노스로 와저다 그래, 막아 그래? 잡아. 저거 다 막아 저다 막아 다 막아 다 잡아 다 잡아 다 잡아 노스에 떨어내 어느다가 박았다 뒤에 말제말와화든 사람 스위라 노스위트라 노스위트 노스위트 소스위트가 노스 계속 와 노스 계속 와 노스 계속 와저 막아 줘 막아 줘 막아 줘 노스위트 볼게 노스위트 볼게 들도 준비해 노스로 아못 잡겠다 노스로 와 노스로 와 노스로 와 노스로 홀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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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리디 아 홀드 디펜스 레드 디펜스 레디 우리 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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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이 포, 3 2 인사이드, 인사이 인사이드, 인사이 인사이드, 이드 인사이드, 이드이드이드이드이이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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